말이 꼭 맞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틀린 것도 아닌데 이게 장경동 스타일이야. 그런 스타일을 빌려서 내가 말하자면요, 이 시대에 보좌를 제일 세게 잡고 있는 사람이 전광훈 목사. 이건 사실이야, 사실. 누가 보좌를 잡고 있냐에 따라서 이 세상은 그렇게 돌아갑니다. 이건 사실이니까 여러분도 오늘 보좌를 딱 한번 틀어지어 봐요. 그럼 이 세상 전체가 여러분 중심으로 돌아가요. 노골적으로 말해봐봐. 돈 벌고 싶어? 쎄 빠지게 일한다고 돈 벌지 않아? 천만에 만만해. 그 다음 뭐야? 보좌를 잡아야 되니까.